당신은 과연 사랑과 생명의 경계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습니까? 배우 이시영이 우리 사회에 던진 충격적인 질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둘째 임신 사실을 전격 발표하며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임신은 평범한 임신이 아니었습니다. 전 남편과의 이혼이 공식화된 지 불과 넉 달 만. 그녀는 결혼생활 당시 시험관 시술로 냉동 보관해둔 배아를 전 남편의 동의 없이 이식해 임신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해석에도 불구하고 도덕성과 윤리성의 한가운데에 선 이 결단은 사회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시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배아 보관 만료 시점이 다가왔고 선택의 시간이 왔다며 자신의 결정을 밝혔습니다. 전 남편의 동의가 없었다는 점도 인정하며 그 무게는 내가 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임신이 아니라 한 여성이 생명과 모성, 미래를 스스로 선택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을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은 갈렸습니다. 일부는 그녀의 용기와 책임감을 칭찬했습니다. 새 생명을 책임지려는 어머니로서의 선택이라며 지지를 보낸 이들이 있었고 동료 연예인들 역시 그녀의 결정을 응원했습니다. 반면 반대 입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전 남편의 동의 없는 임신은 생명윤리의 문제이자 부부 사이의 협력과 책임에 대한 심각한 위반이라고 지적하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기독교계를 중심으로 한 종교계에서는 혼인과 생명의 신성함을 강조하며 비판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시영의 행동이 현행법을 위반하지는 않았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냉동배아를 만들 당시 부부가 이미 서면 동의를 했다는 점에서 별도의 추가 동의가 필요한지는 법적으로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계기로 관련 법령의 개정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법적 사각지대 속에서 개인의 생식 선택이 어떻게 보호되고 조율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시영은 현재 에스엔에스 활동을 자제하며 주로 아들과의 미국 여행 일상이나 드라마 촬영 현장 소식만을 간헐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임신 발표 글도 삭제한 상태입니다. 그녀는 대중과 거리를 두려는 듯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이번 사건이 남긴 파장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 개인의 사생활을 넘어 비혼과 이혼 가정, 보조생식술, 여성의 생식 선택권, 그리고 가족의 의미에 대한 한국 사회의 인식을 근본부터 흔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이 끝난 자리에서 생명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지금 우리 사회의 윤리와 법, 가치관의 중심에서 묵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시영의 선택을 어떻게 보십니까? 생명의 탄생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나눌 수 있을까요? 계속되는 논쟁과 여론 속에서 이시영과 그녀의 아이가 겪게 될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가야 할 문제일지도 모릅니다.